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시죠? 저희 채널에서는 어르신들의 건강지킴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가을철 대표 과일인 감인데요. 감이 몸에 참 좋지만 이 음식들과 함께 먹으면 건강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감과 상극인 음식 탑3를 알려드리면서 감을 더 건강하고 똑똑하게 드시는 방법까지 속속들이 알려드릴게요. 감이 막힌 혈관을 뻥 뚫어주고 염증을 싹 없애주는 비법도 공개합니다. 궁금하시죠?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감이 몸에 참 좋은 과일이지만 같이 먹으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들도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감과 상극인 음식 탑3를 알려드릴게요. 재미있게 들어주세요. 1. 감과 감자. 왜 상극일까요? 감과 감자 둘 다 몸에 좋은데 이 두 친구가 만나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감에는 타닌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감자의 전분과 만나면 위장에서 소화되는 걸 방해할 수 있답니다. 특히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조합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대신 이렇게 드세요. 감자는 감자전으로, 감은 후식으로 나눠 드시면 소화도 편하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답니다. 2. 감과 고구마. 왜 상극일까요? 고구마와 감은 둘 다 탄수화물이 풍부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특히 혈당 관리를 신경 쓰시는 어르신들께는 조금 위험할 수 있답니다. 또 두 음식 모두 소화에 시간이 걸려서 속이 더부룩해질 가능성도 있어요. 대신 이렇게 드세요. 고구마는 간식 시간에 따뜻한 고구마 구이로, 감은 아침이나 오후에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3. 감과 식초. 왜 상극일까요? 감이 식초를 만나면 위산 분비가 과도하게 늘어날 수 있어요. 특히 위염이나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위를 자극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대신 이렇게 드세요. 감은 단독으로 드시고 식초는 샐러드 드레싱처럼 따로 활용하시는 게 위 건강에 더 좋답니다.
감은 가을철 보약 같은 과일이에요. 하지만 무조건 많이 드시기보다는 소화와 혈당을 고려해서 다른 음식들과 잘 조화롭게 드시는 게 중요해요. 감은 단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 과일이지만 어떤 음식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효능이 배가 될 수 있답니다. 특히 감과 궁합이 잘 맞아 혈관 건강을 도와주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 감과 호두. 혈관에 왜 좋을까요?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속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줘요. 감의 비타민C와 항산화 성분이 호두와 만나면 혈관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 감의 단맛과 호두의 고소함이 만나니 입맛도 살고 건강도 좋아지는 건 덤이죠. 추천 섭취법. 감과 호두 샐러드. 감을 얇게 썰어 호두와 함께 드레싱에 버무리면 간단한 샐러드가 완성. 감과 호두 간식. 얇게 썬 감에 호두 한 조각을 얹어 간식으로 드세요. 2. 감과 녹차. 혈관에 왜 좋을까요? 녹차에는 카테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혈액순환을 도와주고 혈관 속 노폐물을 제거해줘요. 감에 있는 비타민C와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더 커져서 혈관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답니다. 추천 섭취법. 감을 간식으로 드시고 따뜻한 녹차 한 잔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감과 녹차를 함께 블렌딩해 차로 만들어도 색다르고 맛있답니다. 3. 감과 올리브오일. 혈관에 왜 좋을까요? 올리브오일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감의 섬유질과 함께 먹으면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추천 섭취법. 감 카프레제 샐러드. 감을 슬라이스로 썰어 올리브 오일과 약간의 소금, 후추를 뿌리면 간단하지만 고급스러운 샐러드가 돼요. 감 오일 드레싱. 감을 갈아서 올리브 오일에 섞어 드레싱으로 사용하면 독특하면서도 건강한 맛을 즐길 수 있어요. 감은 그냥 먹어도 좋지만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음식들과 함께 드시면 효과가 두 배랍니다.
이번 가을에는 감과 호두, 녹차, 올리브오일 같은 친구들을 함께 드셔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감, 정말 맛있죠? 그런데 감이 단순히 맛있는 과일이 아니라 몸속 염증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는 과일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감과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을 줄이고 건강을 지키는 음식들과 간단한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1. 감과 생강. 염증에 왜 좋을까요? 생강은 진저롤이라는 성분을 함유하고 있는데 이게 우리 몸속 염증을 줄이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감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과 함께 먹으면 몸속 염증을 더 빠르게 완화할 수 있답니다. 특히 관절이 불편하시거나 몸이 자주 붓는 분들께 강력 추천이에요. 추천 섭취법. 감 생강차. 얇게 썬 감과 생강 몇 조각을 따뜻한 물에 넣어 차로 드셔보세요. 염증 완화에도 좋고 몸을 따뜻하게 해줘서 혈액순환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생강과 함께 감 디저트. 생강을 곁들인 감 스무디로도 즐길 수 있어요. 2. 감과 강황. 염증에 왜 좋을까요? 강황에 들어있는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증 효과가 있어요. 감과 강황이 만나면 몸속 염증을 없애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특히 소염 작용이 필요한 분들에게 아주 좋은 조합이에요. 추천 섭취법. 강황감 스무디. 감을 갈아서 강황 가루를 살짝 넣고 물이나 우유와 함께 갈아 드시면 아주 건강한 한 잔이 완성됩니다. 강황 드레싱 샐러드. 감을 슬라이스로 썰어 강황을 약간 섞은 올리브 오일 드레싱과 함께 드셔보세요. 3. 감과 아몬드. 염증에 왜 좋을까요? 아몬드에는 비타민 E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염증을 줄이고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줘요. 감의 비타민C와 함께 섭취하면 서로 시너지를 내어 몸속 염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할 수 있답니다. 추천 섭취법. 감, 아몬드 간식. 감을 한 입 크기로 잘라 아몬드와 함께 간단하게 드시면 간식으로도 최고. 감과 아몬드 샐러드. 감, 아몬드, 그리고 약간의 잎채소를 곁들여 드시면 고급스러운 한 끼가 됩니다. 감은 혼자 먹어도 맛있지만 생강, 강황, 아몬드와 함께 드시면 염증 제거와 면역력 강화에 더 큰 도움이 된답니다.
이번 가을에는 감을 더 건강하게 즐기셔서 염증 없는 몸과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어르신들께서도 달달하고 부드러운 감을 좋아하시죠? 그런데 감이 단순히 맛있기만 한 게 아니랍니다. 감은 가을철 보약 같은 과일로 불릴 만큼 우리 건강에 정말 좋은 효능이 많아요. 1. 감은 비타민C 폭탄. 면역력을 튼튼하게. 감에는 비타민C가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비타민C는 감기 예방은 물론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준답니다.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해지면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데 감을 드시면 감기 걱정 뚝. 하루 한두 개의 감이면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을 채울 수 있어요. 감은 생으로 드시면 비타민C를 더 많이 섭취할 수 있답니다. 2. 항산화 효과로 젊음 유지. 감에는 베타카로틴과 루테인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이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줘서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준답니다. 특히 눈 건강에도 좋아서 눈이 침침하거나 피로하실 때 감이 큰 도움이 돼요. 익은 감은 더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니 치아가 약하신 분들도 드시기 좋아요. 3. 속이 편한 소화도 도와주는 감. 감에 들어있는 섬유질은 변비를 예방하고 장을 깨끗하게 만들어줘요. 특히 감의 단맛이 위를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속이 더부룩할 때 좋답니다. 단, 덜 익은 감은 타닌이라는 성분이 많아서 변비를 유발할 수도 있으니 꼭 익은 감을 드세요. 말린 감곶감도 장 건강에 좋지만 너무 많이 드시면 속이 더부룩할 수 있으니 적당히 드세요. 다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은 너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하루에 한두 개 정도가 적당하답니다. 오늘은 감과 상극인 음식들과 감을 건강하게 드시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유익하셨나요? 감은 정말 우리 건강에 좋은 과일이지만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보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나온 내용은 모두 과학적인 근거를 바탕으로 준비했으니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항상 노력하는 저희 채널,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이야기로 또 만나요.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